네. 게임 계속하게 했고요. 이거 좀 올립시다. 네.
네, 페루노 그 2편 왕좌의 게임
네, 저도 2편입니다.
시작하시죠.
네.
준비 시작. 아, 아직입니다.
네, 뒤로 가고요.
제가 하자고 하면 한 겁니다.
시작인가요?
준비.
시작! 오. 판을 나갈 뻔. 자.
아웃!
아니, 아, 밀어냈군요.
네.
네.
1대0.
1대0. 다시. 준비.
잠깐만요. 1, 0.
준비. 시작. 시작입니다. 네, 근데 활을 어떻게 쏴요?
꾹 누르고 쏘십시오. 화살이 있어야 할 거 아닙니까? 꾹 누르십시오, 화면을. 그럼 안 쏴지죠?
아.
어딜 쏩니까?
명중. 아. 이거 쏘는 게 어렵네.
아!
끝! 오, 1대1.
1대1.
망했다.
왜요?
활이 끝났어요.
네, 당연하죠. 여러 번 쐈는데. 들어오시죠.
네.
들어가.
시작할까요?
네. 어우, 불사조템 잘못했습니다. 준비 시작. 아! 왜 이렇게 아파요?
이거? 그냥 활인데요?
그냥 쐈는데요, 아까 전에 화살. 엄청 아프던데요? 아니, 그거 인챈트 된 거예요.
어? 졌다!
나갔습니까?
네, 저 나가졌어요. 와.
2대0.
잠깐, 그러면 이걸 바꿔야겠다. 시작할까요? 준비! 시작! 어? 나가면 안 되는데?
안 나갔습니다. 아, 뭐예요?
불했죠?
아!
나가졌어요?
네.
오케이! 2점. 네, 불타는 지형. 이곳에서 그대로 덮지 말고 싸우도록 합시다. 준비! 시작! 어디 가요?
아!
오케이, 불 붙었다. 밀어내야겠다. 잠깐, 저희 벽돌이 깨졌어요.
네, 불 당신이 쐈으니까 그렇죠.
잠깐.
당신 반칙 불로 이거 깼으니까.
왜요? 불쏘시개가 아이템인데 당연히 그래야죠. 당신 인챈트 했잖아요. 그러니까 요 정도는 기본이지.
잠깐만요. 잠깐만 멈출게요.
네. 왜요? 그동안
때리지 마십시오.
네.
아프니까. 다시 만들겠습니다, 전.
안 아프잖아요. 네, 멈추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3, 2, 1, 고!
시작하겠습니다.
네, 전 블레이즈 가루.
고!
잠깐, 나가면 끝나는데. 안 되겠다.
들어와, 들어와.
네, 들어왔어요.
아.
오, 나갈 뻔. 우와, 나갈 뻔.
와! 들어와, 들어와. 와!
아!
이겼다! 네, 2대2 스코어.
네. 아. 준비, 시작! 뭐 들죠? 어딨어?
여기 있다, 왜?
어? 우와, 이제야 한 피 달았다.
아! 아! 망했다, 망했다.
뭐 하시는?
아!
오케이! 3, 3, 6, 검이요?
그건 주집이죠. 네.
저한테 검 하나 없는데요?
깨졌어요, 검이.
그럼 끝난 거죠. 깨지면 끝이에요, 검은.
왜 깨졌지?
아, 많이 때리면 깨져요, 그게.
아, 진짜요?
네.
잠깐만요.
그래서 이 갑옷도 깨질 때가 있어요. 네, 정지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작. 준비. 시작.
뭐. 덤벼, 덤벼.
어!
예!
3대3. 다시 시작할까요?
네.
준비. 시작. 오. 우와!
예!
4대2. 네. 지금까지 요만큼만 할까요? 네.
네.
이상 페드노 승이었습니다. 네, 정면보기 어떻게 해요?
네. 네, 정면 보기.
저번에 가르쳐 주신다고.
아니, 저 갑자기 까먹었어요.
까먹은 게 어딨나? 저번에 얼마나 연구했다고 했었는데. 8, 7,
연구한다고 해. <laughs>
핫. 네, 이상 끝내도록 할까요? 일단은 얼굴 좀 보고, 얼굴 좀 보고. 오늘 왕좌에 앉으신 분은 네, 이 페르노님. H2O 르노 페르노님. 네, 이상 끝내도록 하죠. 그럼 지금까지 준성이었고요. 다음에는 뭐 러시 라이더 또 다른 마인크래프트 콘텐츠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런 의미만 뿅.
안녕.
안녕.